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여자야. 미운 여자, 미운 여자, 얄미운 여자야. 안녕하세요. 미운 여자, 얄미운 여자야. 아, 감사합니다.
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제 남편이 백수인데 요새 백수라고 안 부르고 백작이라고 불러요. <laughs> 백수 있는데 여유작작하게 지내드리려고 하지만 귀족 가문으로 올려주면 아침에 밥을 차려놓고 밥 먹어! 이러고 싶은 말이 여기까지 오지만.
을 해주셨습니다. 정말 비싼 누나인데도 아무 조건 없이 어, 홍림이 네가 가자 그러면 가야지. 이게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제가 많은 여동생도 있고 누나들 있는 중에 가장 손발이 짧은 누나예요. 가장 다 길어. 내 주위에는 다 긴데 이 누나만큼 짧아. 그래서 데리고 다니기 너무 편합니다. 이렇게 끌고 다니기 너무 좋아요. 성격도 너무 좋고. 아버지, 인생 노래 노래 한 곡에 알사탕 하나 길거리가 귀에 걸리시면 잘한다 잘한다 우리 막내 아이고 잘한다. 가수해도 되겠다 가수해도 되겠다. 트로트를 부르며 꺾어 부르면 아버지가 그리워져요. 박수 한 번!